샬롬, 사랑하는 우리 GP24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축복해요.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거예요. 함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로 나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의 마음을 담아 정성을 담아 찬양과 기도 드릴 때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Yeah. Hey, yeah. Here we go. Every move I make, I make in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Every step I take, I take in you. You are my way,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Singing. Every move I make, I make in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Yeah, every step I take, I take in you. You are my way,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Yeah, waves of mercy, waves of grace. Everywhere I look, I see your face. Your love has captured me. Oh my God, this love, how can it be?
I make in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Oh, every step I take, I take in you. You are my way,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Oh, waves of mercy, waves of grace. Everywhere I look, I see your face. Your love has captured me. Oh my God, this love, how can it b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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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Well, it's easy to get mad when things don't go your way. It's easy to get angry when you're having a bad day. It's easy to be mean when people do you wrong. It's easy to complain when you just can't get along. But there's a better way. The Spirit can help you when you pray. Yeah, yeah. The fruit of the Spirit. Yeah, yeah. This is how we live. Yeah, yeah. The fruit of the Spirit, the gifts that only God can give. Well, it's easy to be selfish when you need to give away. It's easy to run when you know you need to stay. It's easy to quit instead of staying till the end. It's easy to argue instead of speaking like a friend. Whoa, there's a better way. The Spirit can help you when you pray. Yeah, yeah. The fruit of the Spirit. Yeah, yeah. This is how we live. Yeah, yeah. The fruit of the Spirit, the gifts that only God can give.
Love, joy, peace, patience, kindness, goodness, faithfulness too. Gentleness and self-control. Hey, we got spirit, how about you? We got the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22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사탄의 시험을 어떻게 이겨내셨죠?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이겨냈어요. 시험을 끝내시고 예수님은 이제 전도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도울 제자들을 찾으셨어요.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를 거니시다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고 있는 어부를 보셨어요. 그들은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였어요. 형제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가 호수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그 즉시 시몬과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예수님께서는 또 계속 다니시다가 또 다른 두 형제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이 배 안에서 아버지와 그물을 수선하고 있는 것을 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도 부르셨어요. 그들도 그 즉시 배와 아버지를 남겨둔 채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 후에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레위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갈릴리 지방을 두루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병든 사람들과 약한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의 소문이 저기 다른 동네까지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여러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또 귀신 들린 사람들, 중풍병자들을 수없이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어요.
그 지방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고 좋아했어요. 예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12제자를 선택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순간 사람이 바뀐 거예요. 우리는 엄마가 밥 먹어라, 그래도 조금만 더 놀고 싶어요 그러면서 바로 못 갈 때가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핑계대지 않고 그 즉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열심히 나에게 맡겨진 일을 하고 있을 때 찾아와 주세요. 그럼 예수님과 제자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삶은 바로 섬기는 삶이셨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에요. 그 길이 어렵지만 더 소중하고 귀한 것임을 알기 때문에 힘들어도 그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필요할 때 모든 하던 일을, 내가 좋아하는 것을 버려두고 바로 따라갈 수 있나요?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선택해 주셨으니 너무 감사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마음에 꿈을 주시고 그 꿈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멋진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 아버지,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저를 찾아주시고 제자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고 싶어요. 그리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동생들도 잘 돌봐줄래요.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아픈 분들 계시면 빨리 나으실 수 있게 해주시고 보고 싶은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